자, 아직 12시가 안 됐습니다. 잡는 거는 자, 방생하도록 하고요. 자, 12시가 되면 촬영 시작하고, 자, 집어바위 광안리. 자, 50cm 굿보이. 50mm 짜리입니다. 이게 이름이 뭐죠? 스키드?
미니, 미니,
미니 스키드.
미니 스택.
아, 미니 스테. 자, 말캉말캉한 탑입니다. 자, 5cm 짜리입니다. 5cm 짜리. 자, 7단 달았고요. 일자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 수심은 한 13, 14m 정도 나오고, 바닥부터 차근차근 올려가면서 해줍니다. 오늘은 흔들고 스테이를 좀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자, 요거 하고 오늘도 여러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굿보이 다단으로 자, 잘 잡고들 계십니다. 스틱은 초반에 조금 흔들어 봤는데 특별히 아직 재미를 못 봤습니다. 오늘은 다단의 저 미니 스테 계열이 좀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2단 채비도 반응 괜찮고요. 가분, 실리콘 가분으로 캐스팅해서 앞쪽으로 와서 또 뭐 마리수 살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물에 안 갈 때는 두 대 거치해 놓고 하는 게 훨씬 빠릅니다. 자, 일단 거치를 한 대 해놓겠습니다. 밑에는 19g 실리콘 가분. 자, 위에는 에기. 한 1.5 될 겁니다. 저게 1.5 에기 달고, 자, 수심은 13m 바닥권까지 내려서 살살 졸려 보겠습니다. 오늘 상층보다는 바닥 근처에서 입질이 계속 많이 들어옵니다. 거기서 히트 많이 되고 있고요. 자, 요거는 어느 정도 앞으로 약간 던져서 들어와서 여기서부터 바닥에서 흔들어 주면 옆에서 입질이 계속 들어옵니다. 가만히 놓으면 안 됩니다. 예, 절대. 예, 두 대를 했으면 한 대를 흔들어 줌으로써 옆에도 입질이 계속 들어옵니다. 예, 가벼운, 아, 바닥 찍혔습니다. 이렇게 딱 줄이 이렇게 들었다가 줄이 이렇게 탁 쳐지면 일단 바닥 찍은 겁니다. 자, 여주 감고, 자, 여기서부터 오늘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드래그는 약간만, 좀 챔질이 세니까, 자, 살짝 살짝 쭉 쭉. 자, 또 스테이. 자, 또 조금 털어줍니다. 아직 집어가 안 됐을 때는 많이 털어줘야 됩니다. 물 밑에서 파장을 좀 많이 일으켜 줘야 됩니다. 또 스테이 하고 있습니다. 자, 입질 없으면 다시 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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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자, 오징어가 지금 한 무리가 싹 돌아가 입질하면서 오다다다닥 하다가 다시 또 싹 잡고 내면 좀 조용하고 계속 그런 상태입니다. 자, 또 털고, 자, 또 스테이 합니다. 자, 수심은 수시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재 전반적으로 바닥권에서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13m, 그러니까 완전 바닥권은 아닌데 한 10m, 9m, 그러니까 요런 날은 다단 세팅이 훨씬 유리합니다. 수심을 좀 많이 볼 수 있게 바닥부터 한 3, 4m 이상, 그 다단 채비가 월등히 유리합니다. 다단을 보면서 아, 어디서 물고 왔는가 그 위치를 보고 수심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 굉장히 편합니다. 자, 다이와 MD 40, 자, 49사속 장착되는 모델, 자, 5단짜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조금 더 무거운 거 써도 되겠습니다. 스틱은 좀 무겁게 쓰는데 스틱 계열은 안 날려갈 만큼 너무 깊게 쓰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자, 입질 없을 때는 무조건 shaking을 많이 줍니다. 자, 드래그도 좀 열어놓고. 자, 입질 없을 때는 빨리빨리 올리고 다시 폴링, 다시 폴링, 계속 이 행위를 반복해 줘야 됩니다. 옆에 지금 나이스 대가 하나 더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같이 흔들면 여기도 입질이 들어올 겁니다. 분명히. 여기는 일자, 여기는 블랑코 그네채비입니다. 그네가 어필력은 좀 더 강합니다. 좌우로 확 흔들기 때문에 직결 일어나서 많이 틀릴 겁니다. 오케이, 바로 왔습니다. 자, 다이와 MD40, 자, 49사수후기 장착된 모델입니다. 자, 어디 물고 왔을까요? 아, 거의 밑쪽에 물고 왔습니다. 자, 아직 12시 안 됐으니까 방생하겠습니다. 가기 싫은가 봐. 투타치로 걸리있어.
자, 이렇게 잔잔한 날은 두 개 다 다단 쓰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수심이 애매할 때, 수심이 막 몇 미터 이상 오락가락 할 때, 여기는 뭐 전체 수심 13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기분 나쁘면 13m 일자로 다 깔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습니다. 자, 아까 바닥에서부터 올렸는데 제가 수심을 깜빡이 잡습니다. 다시 바닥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폴링 하면서도 줄 잘 봐야 됩니다. 내려가다가 탁 쓰면 입질한 겁니다. 바로 챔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흔들고 입질이 왔기 때문에, 자, 일단 바닥 찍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좀 털고 내가 왔다고 하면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스테이. 대를 잘 봐야 됩니다. 이 볼랑가 모르겠는데 대끝이 조금이라도 깜빡하거나 살짝 들리면 챔질 하셔야 됩니다. 이 뭐 쭉쭉 이런 거 잘 없습니다. 그런 입질은 다리 하나씩 걸려오는 거예요. 자, 텐션 폴 이렇게 싹 내려가다가도 줄이 안 내려가고 딱 쓰면 그것도 입질입니다. 자, 오징어는 성격이 굉장히 급합니다. 이 아들. 그러니까 빠른 액션에 반응이 좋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자, 또 스테이. 쭉 들어봅니다. 애매할 때는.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를 제가 보려고 대리 이렇게 높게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밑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딱 있다가 싹 그럼 바로 챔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힘듭니다. 예. 항상 대는 딱 이렇게 대끝은 항상 잘 보이게 나이스! 자, 이번에 입질했습니다. 깜빡했습니다. 자, 그럼 또 입질 왔을 때는 이때는 많이 트는 것보다는 살짝 살짝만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 살짝만 튕가고 또 스테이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먹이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와, 와. 자, 대를 좀 더 쪼겠습니다. 입질이 오케이 왔습니다. 자, 40. 자, 지금 거의 밑쪽입니다. 자, 오케이. 야, 이거 살려주고 싶은데 가기 싫나? 자, 이제 앞으로 10분만 더 있으면 이제 들어갑니다. 정말 억수 재수 좋았습니다. 10분 상간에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자, 실리콘 가분 14g, 50cm 단차. 자, 다이아 MD 40입니다.
저희가 판매 많이 한 제품입니다. 오늘 이제 금어기가 불리는 첫날이기 때문에 지금 또 이 제품, 판매한 제품 사용 설명서 지금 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작년에 했기 때문에 이 같은 건 다 검증이 된 물건입니다. 사실은 바늘이 좀 넓게 굉장히 예리합니다. 그러니까 좀 약은 입질에도 굉장히 챔질이 잘 되죠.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예민할 때는 정말 좋습니다. 바늘이 가늘면서 예리합니다. 자, 스틱은 밑에를 좀 무겁게 달지만 이런 미드 스테 계열은 밑에 봉돌을 너무 무겁게 달면 안 됩니다. 살짝 살짝 드는 입질도 많기 때문에 너무 무거울 때는 대표가 안 납니다. 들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점 항상 유념하셔야 됩니다. 자, 입질 없으면은 계속 올려봅니다. 조금씩 조금씩. 오케이. 아까보다 더 위에서 물었습니다, 이번에. 자, 오케이. 오, 이거는 막 12시 넘었나, 이제.
모르겠는데.
자, 이제 이까지. 와, 안 났습니다. 와, 뭐, 이래 세기면. 허허. 야, 좋습니다. 이건 캐스팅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자, 가볍게 조금 던져주는 것도 좋습니다. 또 굿보이 50짜리로. 야광이 굉장히 센 모델입니다. 물이 흐릴 때는 또 굿보이 엄청나게 야광이 세고 몰캉몰캉해서 부피가 좀 있는 놈들, 그런 놈들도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낚시가 그때그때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다양하게 준비하셔서 그 패턴에 맞게 사용하시면 남들보다 분명히 좋은 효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옆에도 입질을 했었습니다. 근데 뭐 챔질을 할 만큼의 입질은 아닙니다. 잘못 치면 카메라가 또 애매하니까 일단 놔놓겠습니다. 자, 모를 때는, 자, 입질 수심을 정확하게 모르겠다 할 때는 무조건 수심 얼마 안 됩니다. 화살촉 지금 13m권 뭐 이래 되니까 바닥 찍으십시오. 찍고, 자, 차근차근 올립니다. 자, 찍었을 때 가볍게 찍었을 때는 모릅니다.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봅니다. 싹 들었다가 쭉쭉쭉쭉쭉 풀어봅니다. 그러면 이제 색깔이, 자, 이게 찍은 겁니다. 팽팽하다가 자, 줄이 네블렁. 자, 이렇게 되면 아이씨, 보이나? 바닥에 찍힌 겁니다. 자, 찍어 놓고, 자, 한번 쑥 들어 올립니다. 일단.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낚시 시작합니다. 13m니까 뭐 그렇게 깊은 데 아닙니다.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또 스테이. 기다립니다. 자, 입질, 자, 요런 입질, 요런 것도 있습니다. 자, 슬로우 비디오 아닙니다. 천천히 들어보고, 자, 다시. 이래 내리는데 줄이 끄떡 쓰면 챔질 바로 하셔야 됩니다. 자, 한 두 번 정도 치고, 또 흔듭니다. 자, 또 스테이. 자, 댓글 항상 잘 보셔야 돼요. 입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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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입질합니다. 댓글. 자, 또 치고. 자, 또 스테이. 자, 또 스테이. 입질해서 다시 한 번 또 올렸어. 또 스테이. 이렇게 막 팍팍팍 이렇게 움직여야 <clears throat> 얘들도 막 팍팍팍팍 움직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저도 관심 없습니다. 가짜 미끼에 생명력을 넣어줘야 돼요. 어느 정도. 자, 이런 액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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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뒹구듯이 또 스테이. 몸집이 작은 것들은 느립니다. 그러니까 느린 만큼 또 여유를 좀 줘야 됩니다. 자, 계속 올라옵니다. 다 올려서 다시 또 깔아앉혀야 되니까 처음에는. 자, 또, 자, 또 스테이. 자, 댓글 주시하셔야 됩니다. 또 살짝, 또 살짝. 자, 그러면 뭐 밑에서 물다가 또 어떨 때는 요 위에서 물 때도 있습니다. 수심은 자꾸 바뀝니다. 오케이. 요번에, 와, 아까보다 한 5m 더 위에서 물었습니다. 자, 이게 바늘이 길면, 아, 이번에 여기 물고 왔습니다. 허허이. 진짜 맛있는 사이즈인데 방생 사이즈입니다. 자, 스틱은 웬만하면 달더라도 자기 손잡이 오게.
소화됩니다.
어?
12시 7분입니다.
아, 12시 7분입니까? <clears throat> 바닥 찍고 흔들고 스테이를 가만 놔놔야 돼. 왔어, 나이스. 이야, 바로 최양지기. 수심 어디서 물었습니까?
바닥입니다.
그렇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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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아야. 나이스. 이야.
아, 이씨, 진짜.
야, 좋아요. 자, 야, 야.
와, 이게
굿보이 너무 잘 문다. 자, 잠깐만 있어. 그대로 있어.
들어볼까?
응, 그대로 있어.
형님, 이제 돈까지 갔기 때문에 그 입질할 겁니다.
아, 이라니까 입질하네. 와. MCD 조법으로 잡았다. MCD 조법. 에이씨.
당신 거에 넣어라.
어?
맞다 했지?
아니다. 내 거에 내라고?
그래.
왜?
너 쪽도 침범하지 말고.
아, 뭐, 니거 내 거가. 니 쪽팔리고 어쩌려고 나중에 못 잡으면. 어? 알았다. 이번에 개발 중인 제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와, 와, 야, 바로 입질했는데. 나이스. 왔습니다. 옆집에 왔습니다. 자, 또 뭐 물고 왔노? 와, 오케이.
퇴출될 뻔한 친구.
아,
참, 재밌다.
자,
자, 저 쌍거리 전화 걸어.
오케이. 어디? 자, 쌍거리. 오케이. 야, 놔둘라도 입질 오네. 오케이, 야. 아, 나.
소리 질렀다.
아, 나, 씨.
만세부.
아, 나.
둘 다 놓친다. <laughs>
하나 왔다. 아, 자,
아이, 또 이마 들어왔다.
잡아가면서 해라. 흐른다. 자, MD 40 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양차백이 나이스. 오케이.
진짜게 잡았다.
오, 시마노 그거네. 오케이. 아, 딱 어렵게 잡았습니다. 어디 물었을까요? 야, 오, 나이스. 자, 이까메탈.